<laughs> 어둠은 굶주려 있어.
마리크님,
마리크님께서 내려주신 봉인 카드 덱의 힘을 보여드리지요.
듀얼!
듀얼!
내 차례다. 이 녀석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 몬스터 효과 발동. <laughs> 몬스터를 특수 소환. 몬스터 효과 발동. 이 녀석을 몬스터를 특수 소환. 카드를 엎어두겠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내 차례는 끝났어.
우리들의 차례다.
드로우!
마법카드 유언의 가면. 멜키드 사면수를 소환.
<laughs> 엎어둔 카드 오픈.
차례를 마친다.
네 차례다.
내가 할 차례다. 드로우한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내 차례는 끝났어.
우리들의 차례다. 드로우! 마법카드 유언의 가면. 멜키드 사면수를 소환.
배틀이다!
멜키드 사면수로 공격!
야! 겨우 이 정도니?
차례를 마친다.
내가 할 차례다.
네 차례다.
드로우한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<laughs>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 배틀이다. 가라. 몬스터로 공격.
예, 이놈!
내 차례는 끝났어.
우리 차례다.
드로우!
이거다! 몬스터를 일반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이 마법 카드를 사용하겠다. 의식 카드, 가면 마수의 의식! 의식 몬스터! 가면 마수 헬레이저!
배틀.
가거라! 공격이다!
기분 좋은데? 상대가 함정에 걸린 순간은 말이야.
차례를 마친다.
엎어둔 카드 내가 할 차례다.
네 차례다.
드로우한다. 몬스터 효과 발동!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석공 마법 발동! 배틀이다. <laughs> 간다. 이 몬스터의 공격은 인정사정 없다고. 몬스터로 직접 공격! 내 차례는 끝났어.
우리들의 차례다. 로!
몬스터를 덮어두겠다.
차례를 마친다.
네 차례다.
내 차례다. 드로우한다. 몬스터 효과 발동! 배틀이다. <laughs> 간다. 몬스터로 공격!
암흑의 가면의 몬스터 효과 발동!
내 차례는 끝났어.
우리들의 차례다. 로! 차례를 마친다.
내 차례다.
네 차례다.
드로우한다. 몬스터 효과 발동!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내 차례는 끝났어.
우리 차례다.
로! 멜키드 사면수를 소환! 장착 마법 카드 흉폭화 가면! 배틀. 멜키드 사면수로 공격!
<laughs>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
차례를 마친다.
함정 발동! 내가 할 차례다.
네 차례다.
드로우한다. 몬스터 효과 발동! 대상 마법 발동! 배틀! <laughs> 간다. 몬스터로 직접 공격! 차례를 마치겠다.
내 생존자. 우리 차례.
로!
이거다. 몬스터를 일반 소환. 몬스터 효과 발동. 배틀이다. 알았다. 공격이다.
우와!
이놈!
파괴, 파괴다.
차례를 마친다.
<laughs> 요, 몬스터 효과 발동! 야, 나와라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배틀! <laughs> 간다!
야!
몬스터로 공격한다! 차례를 마치겠다!
제대로 좀 해봐, 이 멍!
드로우!
몬스터를 덮어두겠다. 이놈!
파괴, 파괴다!
차례를 마친다.
<laughs> 요, 몬스터 효과 발동! 라이어, 땅에서 살아나 하늘을 누벼라! 온몸을 불꽃으로 감싼 불사조가 되어서 라의 익신용! 라의 익신용 뒤집어 놓겠다. 트리다! 라의 익신용이야.
내 차례다. 드로우!
몬스터를 덮어두겠다. 이놈!
놀이는 끝났어.
차례를 마친다.
요, 몬스터 효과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그렇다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라의 익신용의 배틀이다! 가라! 몬스터로 직접 공격!
파트너! 무사한 거야!
<laughs> 내가 이겼어.